이제 명단을 공개를 할 텐데 미드입니다. 트롤야님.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목 다 잠겼다. 됐다. <clears throat> 아니 자다 깨서 지금 왔는데 급하게 달려왔어요. 왜냐면은 내전하는데 미드 한 자리가 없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되냐고 해가지고 지금 달려왔어요. 내가 들어간다 했어 그냥. 원래 9시쯤에 그 내전 내가 한다 했단 말이야? 근데 6시, 9시 또 따로 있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마 둘 다 할 것 같아요. 오늘 좀 빡세게 달릴 것 같습니다. 일단 들어갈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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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오세요.
네.
방금 일어나셨네.
맞아요.
띵충 보냈습니다.
네.
개 마시는 거 구경 좀 해도 될까요?
아, 그럼요, 그럼요.
했어.
아유, 보세요, 보세요. 진짜 블라인님이신가?
예.
환영입니다. 환영.
아니, 나 비닐.
해봐. 분명 이거든요.
아,
포기 확인. 포기 확인.
회사요.
간주, 간주.
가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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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래.
으악.
할 거니까. 전멸이라도.
몸 댈게요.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저 관리요 잘하죠?
예.
감사합니다. 으악! 어?
이따 가볼게요.
어? 아!
들어가고
맞췄네.
너! 아! 아이고.
저번에
아, 갈리오 뭔가 재밌는 것 같은데.
괜찮으신 것 같은데요?
진짜요?
네.
아, 왜 뜸들이세요? 왜? 아, 왜 바로 대답?
생각을 좀 해봤어요. 생각을 좀 해봤어요.
선생님 미드는 라인 선push가 제일 중요해요. mid 선push를 하기 위해서 하는 거라서. 메모장에 적어놓겠습니다. 미드 딜교는 선 푸시를 위해서 하는 거다. 선push 브리핑 필수.
이렇게 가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왜 박아놔. 머리통에 박아놔. 자, 뺄게요.
네, 저 괜찮아요.
라인이랑 Q를 같이 맞아야 됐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이고, 아이고.
까비.
그렇습니다. 아!
bottom 세게, 세게 밀죠, bottom? 까비.
마치속, 마치속.
맞춤, 맞춤.
Nice.
Nice.
Good.
네. 퍼스트. 하나,
하나, 둘, 셋.
죽어.
해줘.
잭스 왜 안 죽어?
Nice. Moving Q 찍어요. Nice.
아, E 돌려.
들어갈게요.
네, 룰루 보면 일단.
네네네. 최선을 다해.
조금만 믿어, 조금만 믿어. 까비.
까비 다 박아, 다 박아.
까비, 까비.
GG. 아, 아쉽다.
아, 그럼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어요. 재밌었어요.
네.
아, 너무 재밌었어요.
플레이 스타일 보면 근접딜로 하셔야 돼요. 딜탱. 뭐가 있을까요, 선생님? 리븐, 잭스 이런 거. 리븐? 미드 리븐 계속 깎아볼까요, 선생님? <laughs> 내 리븐 인정해주신 것 같은데? 응, 아니야. 이거 PPT 만들까, 진짜. 그 님들 아이번 PPT 뭔지 알지? 아이번 PPT 마냥 PPT 하나 만들어가지고 제출할게요. 네, 만들어보겠습니다. 트롤야의 자나떼 프레젠테이션.
안녕하세요.
<laughs> 자, 일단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리븐 자그마치 200만 점 깎아봤고요. 근본 top laner 출신, 재작년에 마스터 1점 찍먹 전적 있음. 그러다 사실상 에메랄드 실력으로 퇴화함. 아, 제일 중요한 거, 지능이 매우 나쁨. ADHD <laughs> 앓고 있고요. <laughs> 세줄 요약 안 해주면 이해 못하는 병 앓고 있음. <laughs> 그러나 애는 착함. 저의 소개입니다. 트롤야의 주챔. 자, 리븐, 자, 키아나, 조이. <laughs> 이렇게 하면 그냥 아시겠지? 리븐, 키아나, 조이 이렇게 할 줄 알고요. 자, 그 다음에 해본 챔프.
템트리까지 아는 챔프, 오키지지에서 템트리 봐야 하는 챔프, 후다닥 스킬 설명부터 읽어봐야 하는 챔프 이거네요.
잘하시네. 아니, 머리 좋으신데요? 오케이, 다 만들었다.
트롤야님?
네?
미드 라이너세요 원래?
네.
미드 뭐 하세요?
미드 제 PPT 한번 보여드릴까요?
PPT까지 준비했어요?
네, PPT 준비했습니다.
아니 뭔 픽에 PPT까지.
저의 PPT 한 번만 봐주세요.
<laughs> 와우, 준비성 봐.
뭐야?
그 올렸습니다. 여기 준비 채팅에.
Top laner.
뭐야 이거?
와, 시작부터 바로 번호번호 있는 거 개킹 받고 진짜.
나의
오, 야, 신기하다. 요약 안
아, ADHD.
아니,
약 먹고 계세요?
아, 약이요? 아,
아니,
오늘 먹었어요?
아, 오늘은 못 먹었어요.
아, 까비.
아니 이거만 보면
좆됐다.
아,
이렇게 세 개구나.
근데 키아나 잘하시던데? 그때 키아나 정말 잘하셨던 걸로.
근데 많은데?
아니
아, 그래요?
근데 다 스타일리시한 거 하시네.
리븐 키아나?
오, 마스터 찍으신 적 있다고.
네, 재작년에 놀랍게도.
죄송한데 단점이 어떻게 마스터 찍으셨어요? 이거 마스터 아니잖아요.
저요? <laughs>
<laughs> 아니 이거 단점 보니까 마스터 아니잖아요 이거.
저래도 마스터 찍는다 이거죠.
아,
그만큼 이제 장점이 그 단점을 상회할 정도로 이제 마스터를 찍을 수 있다.
아, 장점을 내가 아직 안 봐서
장점이 워낙 뛰어나가지고.
맞아.
아니 트롤야님 주챔의 리븐이랑 키아나랑 이 분은 누구세요?
조이요.
아, 그거 조이였어요?
아, 조이야?
네.
아, 조이 분.
네.
조이요? 아, 킬조이는 아는데.
레드벨벳 조이? 조이 보이면 물론.
아, 근데 mid laner ADHD는 <laughs> topline 가야 되는데.
아, 근데 좋은 점도 있어요.
뭐 있어요? 좋은 점.
이제 집중력이 안 되잖아, 아드드가. 그래서 다른 라인을 계속 봐요. 딴청.
가만히 못 있고.
멀티태스킹 되는 거니까 좋은 거 아니야?
멀티태스킹이 아주 잘 될 때가 많아요.
어떤 느낌인지 알겠다.
못 살 듯?
라인 다 박긴 했어. bottom 라인 다 박아놨어. 살기만.
까불.
뭐 안 될 것 같은데.
싸움 잘못해가지고 미안하다.
파밍 열심히 하다 보면 따라갈 수 있어.
아,
미드 달리는 중.
아, 제발.
저 가려고 있긴 하거든요. 아래쪽으로 빠질 수 있어요?
Nice mid.
minion 비비면서.
빠지고 있어요.
상대 미드 누구지? 되나? 와, 살아?
터지네.
와, 그래도
잡아주세요. 제압이에요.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제압이다. 와, 보마까지. 보마.
Q,
아, 루시안 미아요.
노플 노플. 안에 붙어야 돼.
밀어버리게.
아, 씨.
10초 남았어, 다리우스. 오케이. 못 끝낼 것 같은데?
아, 아, 진짜.
잘했어.
제발.
거기 빨리 하셔야 돼.
있어. 아들 지태 탔다.
아들.
유튜브 화이팅.
예. 공포 넣었어.
노궁이에요. 네.
아, 살려줘. 아, 아트 너무 세.
아, 아니, 미친 제델 더블 뭐야?
뒤에 다 들어갔는데? 잡을 수 있나?
와, 힐 뭐야?
이쪽.
아, 없어서. 5초.
딜러들 죽여야 돼.
4초. 안 돼, 안 돼, 안 돼. 3초. 2초.
와, 저거 피했네. 아지라 잘했다.
아이고, 아쉽다.
아쉽다.
고생하셨어요.
네, 고생하셨어요.
고맙습니다.
예.
그래서 가볼게요, 이만.
네네, 감사합니다.
네.
끝났다. 아, 진짜. 오늘 전적 좀 보자. 1승 5패. 와. 미쳤다. 무조건 유찰각. 진짜 유찰 그냥 확정. 이제 첫날이니까. 맞지. 근데 첫날 치고 너무 처발리긴 했는데. 하지만 언제든지 성장할 수 있을 거라고 난 믿어. 그래도 스승님 한 명 있었으면 좋겠다 했는데 좋은 분 찾은 것 같아서. 갑자기 찾아오셨어. 하늘에서 그 신이 갑자기 이제 이렇게 내려온 거 마냥. 누구세요? 했는데 아, 내가 가르쳐줄게. 야, 일지 써 이것도. 야, 일지 가자. 야, 그림 일기처럼 써볼까? 1일차 개발렸다, 2일차 개발렸다, 3일차 개발렸다. 조용히 해주세요. 7월 1일 날씨 씨발 소나기. 오늘은 자나떼 내전을 했다. 근데 1승 4패로 개 후들겨 맞았다. 플라위님이 피드백도 해주셨다. 다 너무 잘해서 어려웠다. 그래도 참 재밌었다. 슉, 슉, 슉.
뿅!